이번 픽업도 나름 가성비는 가성비였어. 다만 캐릭터 픽업이 사성 라인업 때문에 너무 맛없어 보여서 그러지. 더군다나 이제 더더욱 안 뽑겠죠. 아, 호두 야란이 호두 야란이 왔어. 호두 야란이. 난 솔직히 이번에 호두 나온다 하면은 영상각으로 호두 나오면은 뭐 호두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하려 했거든요. 제일 먼저 얘기할 건, 얘기할 건 그거였어. 솔직히 호두 난 추천 안 해, 안 하려고 했어요. 내 생각에 원신에서 호두만큼 파티가 딱딱한 게 없어요. 이게 호두라는 캐릭터 자체가 운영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잖아요. 자기 피를 깎아 싸우는 버서커 딜러기도 하고 체력 맞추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행추 야란이라는 고정적인 서브 딜러가 요구되기도 하고, 종려는 말할 것도 없고, 물론 호두도 다른 형식으로 파티가 많이 연구가 되고 나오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가장 고성능의 파티는 호행 야종이잖아, 현재로선. 근데 이게 말마따나 파츠를 모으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씨, 호두 나오면은 이거는 되게 좀 사람들이 힘들겠다. 이 호두가 또 뽑고 나서 후회하는 캐릭터 삼이던가 아마 그렇거든요. 근데 이번에 해등전이라는 캐릭터 픽업이 모든 거를 바꿔놨어. 정말 호두하기 좋은 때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물론 돈만 있다면. 이 호행, 호행야종 파티에서 종려 제외하고 나머지 파츠를 다 가져갈 수 있잖아. 심지어 행추가 사성 캐릭터 픽업으로 안 나온다고 해도 해등전 선택권으로 얻을 수 있기도 하고요. 그런 탓에 이번 픽업 때 무조건 호두를 시작한다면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종려 자리는 아쉽게도 대체가 현재로서는 뚜렷하게 되는 캐릭터가 없긴 해요. 물론 이 캐릭터 저렇게 많긴 해. 뭐 디오나 레일라 사성, 아니 사돌 연비 이런 식으로 있기는 하지만 종려는 종려야. 그 부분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하지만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호행야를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픽업? 흔하지 않아. 근데 이번에 많이 모아둬야 돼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삼 점 사잖아요. 새로운 버전이 들어오면은 뭐 원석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수급할 수 있기도 하고, 이번에 로그인 보상으로 열 번 주기도 하고, 더군다나 라이덴부터 존버하신 분들은 알아이템까지 존버해가지고 원석을 좀 모아서 챙겨서 가면 괜찮기도 하죠. 자, 이번에 세뱃돈 사라진다니까? 아니, 세뱃돈뿐만이 아니야. 이번에 이걸 통해서 지갑도 같이 사라져. 더군다나 제일 크게 그거구나. 호두 야란이 같이 와가지고 무기 픽업이 이번에 꽝이 없어. <laughs> 무기 픽업이 내가 보면 뽑기를 했는데 꽝이 안 나와. 아, 꽝이 나올 수도 있긴 하지. 오성 픽돌로 나오면은 적어도 한 번만큼은, 한 번만 픽돌 당하면 나머지는 호마봉 또는 약수 확정이잖아. 와, 야, 이거 잘하면은 두 번 돌려가지고 호마봉이랑 야란, 아, 호마봉이랑 약수 챙길 수도 있겠다. 어, 첫 한 트럭 봐가지고 호마봉, 두 번째 돌려가지고 약수. 와, 까비. 아! 어차피 얘네 올 때쯤이면은 나 월급날이구나. 아싸. 개맛있겠다. 어, 그쵸. 약수로 운명, 운명해놓고 호마봉 두 자루 먹고, 그 다음에 약수 먹으면, 캬! 야! 종려 하나 주고, 호두 하나 주고. 아, 맛있겠다. 어디서 탄 냄새 안 나요?